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입학한 세종대 자연씨의 삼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에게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삼 번 들어갈까요? x가 영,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서 정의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 영보다 큰 데서 에프엑스가 두 번 미분 가능한데 에프엑스도 양수고 미분한 것도 양수고 이 프라임도 양수래요. 그러니까 항상 양수가 되겠고 증가함수가 되겠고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그래서 대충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긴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양수에서 이렇게 양수가 되겠고 아래로 볼록이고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생긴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어, 이상의 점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이 어, 이게 이제 이, 이제 x값이 이제 a가 되는데 이 접선을 그었죠. 접선을 이렇게 그었는데 여기가 영, 마이너스 루트 이를 지난다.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이가 지난다고 했고, 그 다음에 y는 에프엑스랑 y는 마이너스 루트 이, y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이 직선이 되겠죠. 이, 이거랑 x는 영, y축이 되겠죠. y는 영이랑 x는 이에이. 여기가 이제 a인데 이에이는 어떻게 되죠? 이에이는 요쯤 있겠죠. 요쯤 여기가 이제 이에이가 있겠고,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거 말하죠. 둘러싸인 부분, 요 부분을 도형 S라고 한대요. 도형 S라고 했을 때 S에서 점 A와 어, X, 에프엑스에서 점 A랑 X, 에프엑스를 가, 잇는 가장 짧은 경로를 엘엑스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이게 점 A잖아요. 이게 점 A가 되겠고 영, 마이너스 루트 이가 점 A가 되겠고 어, A가 영, 마이너스 루트죠. 이제, 이제 X가 여기가 있으면 여기서 제일 짧은 거리는 어떻게 돼요? 그냥 직선 길이 따라가면 돼요. 여기 직선 길이 따라가면 되는데 이 접점까지는 직선 길이 따라가야 되는데 이제 이 점에서는 어떻게 되죠? 이 점에서는 지금 이 색칠한 부분을 따라가야 되니까 직선으로 연결하면 이게 삐져나오니까 안 되겠고 접선 따라가다가 곡선 따라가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접선, 그러니까 A보다 클 때는 접선 따라가다가 곡선 따라가면 되겠고 A보다 작을 때는 그냥 직선으로 쭉쭉 연결한 게 어, 길이가 엘엑스가 되겠죠. 엘엑스가 되니까 어, x가 a에서 엘엑스가 미분 가능함을 보이라겠죠. 그러면 엘엑스를 구해야죠. 엘엑스를 구해야 되는데 어, 이제 x가 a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요? x가 a보다 작을 때는 그냥 이 영, 마이너스 루트 이랑 x, 에프엑스를 잇는 직선이 되겠죠. 직선이 되니까 그, 그 선분의 길이가 어, 이렇게 되겠죠. 영, 마이너스 루트 이랑 x, 에프엑스의 거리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주어지겠고, 이제 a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죠? x가 a보다 크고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일단 어, 영, 마이너스 루트에서 a, 에프에이까지 직선 따라가고 그, 어, 그게 이제 이 선분의 길이가 요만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a부터 x까지는 곡선 따라가야 되니까 그 곡선의 길이는 일 플러스 f prime t의 제곱 a에서 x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엘엑스가 이렇게 주어지겠고, 그럼 이제 x, x가 a에서 이게 미분 가능함을 보여야 되니까 어, 여기 미분해서 여기다 h 집어넣은 거랑 미분해서 h 집어넣은 게 같다는 거 보이면 되겠죠. 그 전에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아직 안 써먹은 조건이 뭐냐면 이 점에서 접선이 영, 마이너스 루트 이를 지나야 되니까 어, 그 점에서 a, 에프에이에서 접선은 이제 이렇게 주어지죠. f prime a가 어, 접선의 기울기고 a, fa 지나니까 이게 접선이 되겠고 이게 영, 마이너스 루트 이를 지나니까 여기다 영, 마이너스 루트 이 지나면 이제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이제 미분할게요. 요거 미분하면은 이제 x가 이제 등호는 뺐죠. 미분 불능일지도 혹시 모르니까 등호 빼고 이렇게 미분하면은 어 요거 미분한 게 어떻게 되죠? 이, 이 루트 어 요거 이 루트 요거 분의 요거 안에 거 미분한 게 이제 이엑스 플러스 이에프엑스 플러스 루트 이 f prime x 이렇게 되는데 분자분모 이로 나눴죠. 분자분모 이로 나눈 거고 있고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요건 숫자니까 그냥 미분하면 날라가 있고 요거 미분하면 어 일 플러스 f prime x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미분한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자미분 계수는 어떻게 구하죠? A에서 A에서 자미분 계수는 어 h가 영마로 갔을 때 이제 요거니까 여기다 이제 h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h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근데 이제 요 식을 이용할게요. 요 식을 이용하면은 어 에프에이 더하기 루트 이가 얼마죠? 에프에이 더하기 루트 이는 에이에프 prime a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요게 요게 a f prime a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집어넣고 요것도 a f prime a 집어넣은 게 이제 요, 요렇게 되겠고 집어넣은 게 이제 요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어 지금 요거 a로 묶어낼 수 있죠. 요건 a 제곱으로 묶어내고 a 제곱이 루트 밖으로 나오면 a가 되니까 위아래 a로 나눌 수 있죠. a로 나누면 이제 뭐 a로 나눈 다음에 쓰면 뭐가 되죠? 일 더하기 f prime a의 제곱이 위에 남고 밑에는 뭐가 남죠? 루트 일 플러스 f prime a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제 유리화 시키면 요것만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우미분 계수 구해야겠죠. 여기다 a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a 집어넣은 게 바로 우미분 계수는 이렇게 되겠죠. 두 개가 똑같죠. 그래서 x가 a에서 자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 같으니까 어 미분 가능하고 미분값이 요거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엘엑스가 이제 이 삼 차 함수로 주어졌대. 이 삼 차 함수로 주어졌을 때 a, fa 값을 구하라 했죠. a는 그 가운데 점이었죠. 가운데 점에서 어, 그 x값이랑 함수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엘에이는 어떻게 되죠? 엘에이는 이제 가운데 점에서 엘에이는 어, 엘에이는 뭐 엘에이는 어, 여기다 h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다 h 집어넣어도 상관없겠죠. 엘에이는 그래서 음, 요렇게 되겠고 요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겠고 근데 이제 아까 아까 저기 이 요 관계식 있었죠. 요 관계식에서 에프에이 더하기 루트 이가 에이에프 prime a라겠죠. 그래서 요게 요게 A F prime A 요렇게 되겠고 이게 에프에이가 되겠고 어 그래서 요거 이제 a 제곱으로 묶은 다음에 a를 루트 밖으로 꺼집어내면 이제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는데 요게 이제 근데 요게 보니까 이제 어 또 L prime A, 어 L prime A가 되겠죠. 아까 미분한 거 구했었죠. 미분한 게 요거라는 거 구했었죠. 그래서 요게 이제 L prime A가 되니까 요런 관계식 얻을 수가 있죠. A에서는 엘에이랑 에이엘, 어, A, L prime A랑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이제 엘엑스가 이제 주어졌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거를 이제 X식으로 바꿀게요. 그래서 엘에이가 여기다 A 집어넣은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엘, A 여기다 쓰고 L prime A 요거 미분한 다음에 A 집어넣은 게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A를 구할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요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오겠고, 얘는 허근을 갖잖아요. B 다시 제곱, 이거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니까 음수가 되니까 어 얘는 허근을 가지니까 실근 A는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가 일이 나왔겠고, 엘일은 얼마가 되죠? 엘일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분의 오가 되니까 삼이 되겠죠. 삼이 되겠고 엘일이 삼이 되는데 엘일이 아까 뭐였죠? 엘일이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이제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요게 삼이다 해서 에프일 값 구할 수 있겠죠. 에프일 값이 어 그래서 구하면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돼? 양변 제곱하면 구가 일 플러스 에프엑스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되겠고, 일 빼면 팔이 되겠고, 이 안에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는데 아까 문제 주어질 때 에프엑스랑 에프프라임엑스랑 에프투프라임엑스 다 양수라겠죠. 이게 다 양수가 되니까 어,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돼서 에프일은 루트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삼 다시 이의 엘엑스에 대해서 어, 에프엑스를 구하라겠죠. 에프엑스를 구하라겠는데, 그러니까 삼 다시 이의 엘엑스는 요걸 말하죠. 엘엑스가 이렇게 주어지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 물어봤죠. 그래서 뭔가 먼저 일과 이에서 구하면은 어 일과 이에서 구했을 때 일과 이에서는 지금 이게 엘엑스인데 일과 이에서는 엘엑스식이 복잡하고 미분식이 간단하죠. 미분식이 간단하니까 미분을 이용해서 계산할게요. 그래서 미분을 이용해서 계산하면은 L'x가 L'x가 이제 이렇게 주어졌죠. 이렇게 주어지는 게 일과 이에서는 A가 일일 때니까 일과 이가 되겠죠. 일과 이에서는 L'x가 이렇게 주어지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미분한 거, 요거 미분한 게 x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되겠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f'x의 제곱이 요거의 제곱 빼기 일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이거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f'x가 어떻게 되죠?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죠. 루트 씌우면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붙어야 되는데, 또 문제에서 fx, f'x, f 투 프라임 x 다 양수라 했으니까 f'x가 그냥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적분해야 돼요. 요거 속미분이 이엑스 더하기인데 이게 속미분 형태가 되니까 요거 적분할 때 차수만 하나 올리면 되겠죠. 요게 이분의 일 차가 되는데 요게 루트가 이분의 일 차인데 차수 하나 올려서 이분의 삼 차가 되겠고, 이분의 삼 튕겨나니까 삼분의 이 붙여야 되겠고, 삼분의 이 붙이는데 여기서 또 이엑스 더하기 이가 튕겨나가니까 또 이분의 일이 또 붙으니까 삼분의 일이 됐겠죠. 그래서 요거 미분해보면 요거 된다는 거 금방 알 수 있겠고, C가 되겠고, 이제 C만 구하면 되겠죠. 에프일이 루트 이라는 거 아까 구했었죠. 에프일이 루트 이라는 게 어, 이 번에서 했으니까 여기서 C값을 구할 수 있겠죠. 여기다 일 집어넣은 게 루트 이다 해서 C값 구하면 삼분의 루트 이가 나오겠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요거 그대로 쓰면 이게 이제 일과 이에서 이제 fx 구했고, 영과 일에서는 이제 에프엑스를 어디서 구하냐면 영과 일에서는 지금 요 fx, lx 식이 간단하고 L'X 식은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할 거예요. 영과 일에서는 여기서 구하면 되겠죠. 엘엑스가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엘엑스가 엘엑스가 이제 이렇게 되겠고, 엘엑스가 아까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줬죠? 엘엑스가 삼 다시에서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요거랑 요거랑 같다고 놓고 여기서 이제 어, fx 구하면 되겠죠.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근데 에프엑스가 양수란 거 문제에서 주어졌죠. fx, f'x, 에프투 x 다 양수가 되니까 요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건데 양수니까 플러스 루트가 되겠고, 이게 루트 씌운 게 이거죠. 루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루트 이 넘겨서 마이너스 루트 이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세종대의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